제가 그렸죠? 아니, 내가 이렇게 찔러봤는데 나왔다는 건요. 저한테 조금 관심이라.
없어요.
없어요?
확실히 없어요.
주관 완전 뚜렷하시네요. 아, 근데 왜 나왔어요?
도나 씨 괜찮으시면 도나 씨한테 뭐 좀 부탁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좀 도나 씨를 이용해도 될까요?
뭐죠? 이 흥미로운 조짐이요.
사실 저를 쫓아다니는 친구가 있어서 그러거든요.
이보는 말하기 부끄러운데
저기 밖에서 쳐다보고 있는가?
아니, 여기는
가영이가 뒤에서 몰래 보고 있었고
쓸만하다고 생각했지만 아주 능력이 과하시네요. 저렇게 이쁘고 어린애가 좋다는데 싫다고 하는 이 패기 진짜 쩔어요. 아니 왜 싫어요? 왜? 나보다 미친년이에요? 더? 더?
그럴 리는 없고요. 아들 친구예요.
와우, 데미지. 재밌어. 이거 진짜 재밌어. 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도나 씨 할 줄 알았어요. 이게 지금 재밌는 게 아니라니까요, 저한테.
그럼 우리 자요?
예?
아니 섹스하냐고요. 제가 뭐 알아야 준비를 할 거 아니에요. 아, 왜 웃지? 지금 분위기 좋아 보이려고 하는 거죠? 그쵸?
황우슬혜는 백치미 1tier다.
아
진짜 엉뚱한 사람 같아. 아, 자꾸 만지지 마시고요.
왜요?